또 뭐가 딸려와요. 뭐가 오는데. 자, 여기 방죽항인데 어, 광어 낚시 한번 해보려고 왔거든요. 광어 낚시를 한 번도 안 해봐서 어떻게 하는지는 제가 잘 모르는데 뭐 비슷하지 않겠습니까? 한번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는 바닥이 돌바닥이네요. 완전 돌바닥. 예. 양식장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물이 있어서 이쪽에 좀 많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은 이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. 아, 미역줄기가 엄청 잡히네. 이동. 저쪽으로 이동 한번 해보렵니다. 날씨는 좋은데, 아, 바람이 살짝 있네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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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오늘, 어? 뭐 걸었어? 뭐야, 이거? 뭐야, 저거. 미역 천지네, 여긴 아주. 어? 다시다. 여기도 갑오징어가 올라오나 봅니다. 어? 이쪽에서도 갑오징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 갑오징어가 한 마리씩 이렇게 올라오나 보네요. 또 미역인가?
어? 아, 딸려오는데? 뭐야? 어, 무거운데? 뭐야? 아, 뭐야? 아, 아, 거대한 낚싯줄을 잡았네요. 와, 대박이네, 대박. 어? 우와, 이거 보이시죠? 아, 이거 뭐야? 뭔 낚싯바늘이야? 아, 이거 잡았습니다. 뭔지 아시죠? 이게, 이게 숭어 홀치기 낚싯바늘인가? 와, 대박이네. 네? 일단 회수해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거는 내가 홀치기는 안 쓰는데, 오, 어마무시한 낚싯바늘이 올라왔습니다. 고래도 잡겠는데? 일단 놔뒀다가 가면서 가져갈게요. 아, 나는 손맛이 아주 묵직하길래 아주 어마어마한 놈이 올라오는 줄 알았네. 또 뭐가 걸렸어. 또, 어, 뭐가 묵직한데 또. 근데 고기는 아니고 또 뭐 바늘인 낚싯줄인가? 아, 이것도 뭔 쓰레기 같은데. 또 와, 여기 쓰레기 천진가 보네. 응? 고기는 아닌 것 같고 또 뭐가 딸려와요. 뭐가 오는데. 아, 또 낚싯줄. 아, 대박이네.
어? 저 낚시죠. 아, 여기는 일단 회수하겠습니다. 이거. 음. 일단 이쪽 말고 오다가 보니까 한 군데 더 있는데 한번 더 들려보고 낚시를 한번 그쪽에서 다시 한번 한번 해볼게요. 아, 지나가다가 포인트가 너무 좋아 보여서 한번 그냥 던져 보려고 이쪽에 한번 와봤습니다. 음, 뭐 광어든 뭐든 나와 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낚시를 한번 일단 해볼게요. 와, 너무 좋네요. 어? 아, 이런데 정말 그냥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너무 <laughs> 너무 좋은, 기분 좋은 그런 포인트인데요. 와, 정말 좋습니다. 아, 아, 어, 왔어. 주먹 걸렸네. 자, 음, 오늘, 오늘은 광어 낚시를 좀 해보려고 신지도, 방죽포, 그 다음에 뭐 이쪽 동고리 이런 이쪽으로 해가지고 한번 돌면서 광어 낚시를 처음으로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물론 쉬운 낚시는 아닌데 그래도 에, 광어 손맛을 좀 한번 보고 싶고 또 광어를 한번 직접 잡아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겨서 이렇게 한번 들렸습니다. 음, 오늘은 비록 어, 꽝이지만 어, 다음에 준비 더 좀 잘 해가지고 광어 좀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노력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조금 더 멋지고 어, 좋은 영상으로 한번 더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